변호사님, 클라스 한결, 박혁, 이원재, 권영빈, 김진환 변호사님, 세록, 전형호, 황영민 변호사님, 김정민 변호사님, 예, 피청구인 측 대리인 조대현 변호사님, 예, 배보윤 변호사님, 배진한 변호사님, 도태우 변호사님, 서성건 변호사님, 청령 윤갑근 변호사님, 삼성의 김계리 변호사님, 에이스 최거훈 변호사님, 선정의 차기환 변호사님, 율전의 전병관 변호사님, 아, 안 오셨네. 예. 그 다음에 청암의 도병수 변호사님, 정상명 변호사님, 송진호 변호사님, 이동찬 변호사님, 오욱한 변호사님, 김지민 변호사님, 석동형, 석동현 변호사님, 다 소개드리나요? 예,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출된 서면을 확인하고 증거 체부 결정을 하고 증거조사, 종합변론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제출한 서면을 확인하겠습니다. 청구인 측에서 이월 십오일 절차 진행에 관한 의견서, 증인 한덕수 신청서, 이월 십칠일 준비서면 오, 사실관계 쟁점에 관한 의견서 삼, 증거제출서 십사 어, 제출하셨습니다. 예. 피청구인 측에서 이월 십삼일 증거설명서, 이월 십사일 기일 변경 신청서, 증거 제출, 증거설명서, 조지호 증인 신청서, 증거 제출, 증거 출처에 대한 설명서, 증거 출처 설명서에 대한 보증서, 대리인 사임 신고서, 소송 위임장, 이월 십칠일 증거 제출서, 증거설명서, 보증서, 증인 신청서, 증인 신청 재제출 예정 사유서, 서정 제출, 증인 한덕수에 대한 주신문상, 증인 조지호에 대한 주, 주신문상, 이월 십팔일 증거설명서, 증거제출, 답변서 칠, 서정요지 진술서 어, 제출하신 거 맞습니까? 예.
십 차 변론기일 관련 재판부 평의 결과를 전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판 준비기일이 오전 열 시고 오후 두 시에 탄핵 재판을 잡으면 시간적 간격이 있는 점. 둘째, 변론기일에는 당사자, 재판부, 증인 일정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데 재판부가 주 사 일 재판을 하고 있고 증인 조지호에 대하여 구인영장 집행을 촉탁하는 점. 삼. 십 차 변론은 피청구인이 신청한 증인 삼 명을 신문하는 점을 종합하여 이월 이십일 오후 두 시로 지정했습니다. 양 당사자 측에서는 이러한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거 체부하겠습니다. 피청구인 측은 청구인 측에 제출한 갑 육십사 호증 일부터 갑 칠십 호증까지 증거에 대한 증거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갑 육십팔 호증 서울고등법원 판결 그리고 칠십오 증의 법제처 이천이십사 년도 법제 업무 편람에 대해서는 증거 동의하고 입증 취지 부인합니다. 나머지 증거에 대해서는 부동의합니다.
예. 육십오 내지 육십칠, 육십구는 해당 기재 일시에 언론 매체에 그런 보도가 있었다는 점을 증명하는 한도에서 증거로 채택하고 갑 육십팔, 갑 칠십은 증거에 동의함으로 채택합니다. 나머지 육십사 일 내지 십오는 체부를 보류합니다. 다음으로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에 대한 진술조서, 피의자 신문조서는 갑 제이십구 호증 십육, 갑 삼십팔 호증 육, 사십구 호증 일, 십 내지 십삼은 재판부 평의 결과 진술과정 전부를 영상 녹화하였거나 진술과정에 변호인이 입회하고 그 변호인이 진술과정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확인한 조서로서 절차적 담, 적법성이 담보되었고 이를 의심할 만한 사정이 없으므로 모두 증거로 채택합니다. 피청구인 측에서 얼 백사십구, 백오십 호증의 촬영 일시, 장소, 촬영자를 특정하고 얼 백육십삼 호증의 출처를 밝혔습니다. 청구인 측은 의견이 있으십니까?
뭐 특별한 의견 없는데 그 확- 밝힌 내용을 저희가 제대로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 그 투표 투표 붙어서 현장 영상
홈페이지 개표, 개표 단위별 개표 결과 중 피디에프 파일로 뭐 다운로드 받은 거 뭐 등등입니다.
홈페이지에. 예. 네. 네. 그럼 뭐 이게 작성에 공공성이 확인되지 않는 부분은 이런 건 부동의하겠습니다.
예. 을 백사십구, 백오십은 비진술 증거로 제출된 것이고 촬영 대상이 그대로 촬영된 것으로 보이므로 증거로 채택합니다. 을 백육십삼은 공문서로 보이므로 증거로 채택합니다. 피청구인 측에서 측은 지난 기일 이후 백육십구에서 이백십칠 호증 육까지 서증번호를 붙여서 제출하셨는데 그 중에서 을 백구십오, 을 이백육 이게 잘 보이진 않는데 한번 확인 좀 해주시겠습니까? 을 백구십오, 을 이백육요. 목록도 있고 다 있는데 내용이
네, 백구십, 백구십오의 경우에는 그 동영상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어서 증거 설명서로 대신합니다.
예, 예. 아, 대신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백육은
이백육 호증은 이백사 호증하고 이백오 호증을 다시 제출했습니다.
아, 예, 예. 그럼 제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청구인 측은 피청구인 측이 제출한 을 백육십구부터 이백십팔까지 증거에 대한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가 오늘 개정 직전에 전달을 받아가지고 지금 네. 당장 인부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인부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증거 체부 결정하겠습니다. 백육십구, 백칠십이의 이 내지 백칠십사의 이. 언론 기사 이야기합니다. 을 백칠십오, 백칠십팔 일 내지 을 백팔십, 을 백팔십칠에 사, 팔, 을 백팔십팔에 일, 삼, 을 백팔십구에 일 내지 백구십일에 일, 을 백구십사, 을 백구십팔에 일 내지 을 이백일에 이, 을 이백이에 이, 을 이백삼에 사, 을 이백오에 사, 을 이백구에 일 내지 을 이백십, 을 이백십오 내지 을 이백십칠에 육은 해당 기재 일시에 언론 매체에서 그러한 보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한도 내에서 증거로 채택합니다. 을 백칠십, 을 백팔십이에 일, 백팔십육, 백팔십칠에 육, 백구십칠, 이백오에 삼, 이백칠, 이백십이에 일, 이는 공문서로서 증거로 채택합니다. 그 다음 백칠십육에 일, 이는 홈페이지, 선관위 홈페이지 화면을 캡처한 것으로 보이고 공문서 성격을 가지는 것으로 보아 증거 채택합니다. 을 이백삼에 일 내지 삼, 을 이백사에 일 내지 삼은 법원 주재 작성 서류로 증거로 채택합니다.
얼 이백십일의 일 내지 십일은 국회 현장 영상으로 비진술 증거로서 전문법칙이 적용되지 않고 촬영 대상이 그대로 촬영된 것으로 보이므로 증거로 채택합니다만 촬영 시각을, 촬영 시각을 피청구인 측에서 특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얼 이백십팔은 사실조회 회신 결과이므로 채택하겠습니다. 탄핵 증거로 제출된 얼 백칠십일의 일 내지 칠은 그 진술 및 기재 내용에 임의성이 없다고 보이지 않으므로 탄핵 증거로 채택하겠습니다. 나머지 증거는 보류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정등본 송부촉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청구인 측이 언론중재위원회에 인정등본 송부촉탁을 신청해서 어, 보냈고 이월 십사일 회신이 도착했는데 사건 당사자 대리인이 아니면 사건 기록을 제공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재판부 평의를 거쳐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양측의 증인 신청을 모두 채택했습니다. 피청구인 측의 홍장원에 대한 증인 신청을 채택했습니다. 청구인 측 증인으로 채택한 조지호를 피청구인 증인으로도 채택해서 했고, 조지호 증인에 대한 구인영장을 발부해서 집행을 촉탁했습니다. 한덕수에 대한 증인신문은 이월 이십일 오후 두 시, 홍장원에 대한 신문은 이월 이십일 오후 네 시, 조지호에 대한 증인신문은 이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 반입니다. 그리고 재판부 평의를 거쳐서 피청구인 측의 강의구, 박경선, 신용에 대한 증인 신청은 사건과의 관련성이 적다고 판단되므로 기각하였음을 다시 고지해드립니다. 재판부 평의 결과에 따라 피청구인 측의 이월 십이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 검증신청 삼 차, 이월 십삼일 에스케이텔레콤 등에 대한 문서제출 명령 신청은 사건과의 관련성이 적다고 판단되므로 기각합니다. 피청구인 측은 이월 십칠일 증인 신청을 하셨고 바로 증인 신청 재제출 예정 사유서를 제출하셨습니다. 그 취지가 무엇입니까?
예, 증인 신청이 그 중앙선관위 사무총장께서 그 증인 신청 인적 사항 송달 장소 협력해 주신다고 해서 선관위를 일단 송달 장소로 해서 적었는데, 아무래도 그 선관위가 송달 장소에서는 차후에 송달 장소 불특정 때문에 여러 가지 오히려 애로가 생길 것 같아서 그 선관위 사무총장께서 이미 협력하셔서 법원에 제출하시면은 그 내용을 가지고 오히려 증인 신청하는 것이 좋겠다고 해서 재제출 예정으로 그렇게 서면을 제출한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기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까지 채택된, 오늘 채택된 서증 포함해서 서증과 영상 증거에 대한 증거조사를 하고 아울러 이제 지금까지 주장 입증한 내용을 정리하여 변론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고한 대로 양측에 총 두 시간씩 드리겠습니다. 서, 서증은 요지 진술의 방법으로, 영상 증거는 중요 부분 재생하여 시청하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만 을 백사십칠과 을 백칠십은 어, 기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재판부와 양측에서 열람한 것으로 증거조사를 대체하겠습니다. 어, 이 을 백사십칠과 백칠십은 서증요지 진술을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먼저 청구인 측 준비되셨습니까?
저 재판장님, 방금 그 증거 인부 말씀하신 부분 관련돼서 이진우 진술조서 또는 이진우 피순조서와 관련해서 적법성이 인정되기 때문에 증거 능력을 인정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진우는 본 법정에 나와서 재판장님께서 그때 당시에 본 법정에 그 증인 신문을 할 때 적법 절차 변호인이 참여를 하고 또 어, 자유의 의사에 의해서 또 그대로 진술한 대로 기재되어 있는가를 여쭤봤을 때 이진우는 본 법정에서 그 내용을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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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 그 내용에 대해서 답변들이 곤란하다고 분명히 법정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어, 다시 증거 능력을 인정하셨는데요. 이 부분은 평의를 한번 다시 한번 좀 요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게 진술 과정이 다 영상으로 녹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건, 어, 이제까지 전문 법칙을 완화한 증거들 중에 가장 강력한 조건을 갖고 있다는 점이 참작이 되어서 증거로 채택했고, 다시 논의를 원하신다면 다시 논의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청구인 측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네. 재판장님, 저희가 오늘 이 서증하고 영상 요지 설명에 담겨 있는 부분 중에 육십사 호증의 일 다시 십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국회 회의 영상인데요.
예.
이게 저희가 저희 요지 설명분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보류를 하셔서 아,
예, 그건 좀 빼주십시오. 예.
영상. 네, 증거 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저 시계가 육십 분밖에 안 찍힙니다.
네.
그래서 육십 분, 육십 분 이렇게 찍습니다.
네, 네.
혹시 착, 착각하실까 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십시오.
예.
저희가 지난번에 갑 이십팔 호증까지는 서증요지 진술이 됐고 오늘은 갑 이십구 호증 이후로 서증과 영상 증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서증 어, 병렬적으로 나열하는 것보다는 저희 소추 사유 체계에 맞춰서 그렇게 좀 분류를 해봤습니다. 목차는 그 소추 사유별로 계엄 준비 과정, 계엄 선포의 실체적 절차적 하자, 국회 봉쇄 및 침입, 선거관리위원회 침탈, 정치인, 법조인 등 체포 시도 이렇게 소추 사유로 구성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피청구인 주장 반박을 위한 증거로 대국민 담화에서 피청구인이 언급한 사유에 대한 반박, 그리고 부정선거 주장에 대한 반박을 위한 증거 설명, 그렇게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계엄 준비 과정을 보면 십이월 일일 날 피청구인이 결심을 하고 그다음에 김용현에게 순차 지시를 해서 사령관들에 대한 지시가 이루어진 부분 관련된 부분입니다. 갑제 이십구 호증의 일 김용현 피의자 신문조서 중에 음, 요 하이라이트된 부분 보시면 피청구인이 비상계엄 지침을 주면서 국회와 선관위에 중점적으로 병력을 투입하고 부정선거 논란과 관련해서 시설을 확보하고 체크하라고 지시한 부분이 진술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입니다. 같은 김용현 피신 중에 갑 이십구 호증의 사 부분입니다. 피청구인이 십이월 일일 날 비상계엄에 필요한 문건 및 필요병력을 물어보았고 수방사, 특전사 투입에 대한 설명을 들은 뒤 계엄 준비를 지시했다는 부분이 다음 장까지 이어집니다.